아, 저기 커플로 보이는 남녀 두 명이 걸어가네요. 어디 가는 걸까요? 아, 헌혈 데이트를 하려고 하나 봅니다. 아, 서현에 있는 헌혈의 집에 간 거군요. 아직까지는 화기애애한 분위기입니다. 서현역 헌혈의 집은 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헌혈의 집에서 먼저 순번표를 뽑습니다. 둘이 같이 헌혈을 하려고 하나 봅니다. 그 다음 사전문진을 하게 됩니다. 요즘에는 전자문진으로 바뀌어서 더욱 편리하다고 합니다. 혈액검사를 하네요. 네, 하기 싫다고 지금, 어, 남자분이 이러고 있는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 자, 헌혈 시에는 신분증은 필수입니다. 어, 혈압을 재게 되는데요. 혈압을 잰 후에, 어, 혈압 종이가 나오면은 이 수치를 선생님께 제출하고 그 후에 헌혈 종류를 선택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약간의 피를 뽑아 혈액 검사를 하게 되는데요. 아우, 순식간에 피를 뽑혀서 표정이 어리둥절하네요. 자, 그 다음 이분의 혈액형이 뭔지 확인을 합니다. 어, 이분의 혈액형은 O형이네요. 자, 그 다음 굉장히 편해 보이는 침대입니다. 여기서 채혈을 하게 되는데 헌혈을 해보신 분은 알겠지만 바늘이 너무너무 크고 무섭습니다. 자, 이제 소독을 하고요. 이제 바늘이 들어갑니다. 아으! 엄청 아프겠어요. 역시 잘생긴 사람이 참을성도 많네요. 자, 이분은 지금 자기, 자신의 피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 피를 굉장히 지금 자랑하고 있어요. 어, 헌혈을 하게 되면은 다양한 사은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사은품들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헌혈을 하고 난 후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유의사항에 대한 팜플렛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헌혈을 끝마치고 나왔는데요. 네, 헌혈을 끝난 후에는 다양한 어, 사은품도 받고 이런 헌혈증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헌혈 봉사하시면 이런 미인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헌혈합시다.